사이즈가 작으면 굳이 치료를 할 필요가 없지. 수술하는 서전 입장에서 봤을 때는 관절에 대한 그런 후유증의 부담감이 적다는 장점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해, 나는. 당신의 팔이 편안해지는 그곳. 안녕하세요. 팔팔한티비 진행을 맡고 있는 바른사랑병원 수부외과팀 문홍교 원장입니다. 결절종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물혹이지, 물혹. 그러니까 주로 이제 손목 주변에 많이 생기는데 그 원인은 관절 안에 인대도 있고 관절막이 있단 말이야. 관절막이나 그 인대 변성이 생기면 그게 이렇게 주머니 형태로 좀 변형이 되거든. 그러면은 그 주머니를 싸고 있는 그 상피세포들에서 액체가 자꾸 생긴단 말이지. 젤리 같은. 그러면 그게 점점 늘어나가지고 손목 밖으로 그게 튀어 올라오게 되거든. 그래서 그게 이제 튀어 올라왔다. 그래서 결절이라고 얘기하고 그냥 물혹이라고 생각하면 어, 이해가 쉽지. 왜냐면 일을 하든 뭐 일상생활을 하든 간에 손을 많이 쓰니까 특히 젊은 연령층에서도 예전보다는 또 스포츠 활동이 활발하고 다치는 경우도 많고 컴퓨터 같은 것도 또 많이 쓰는 업무 환경이다 보니까 손목에 좀 무리가 많이 갈 수밖에 없지. 그래서 예전보다 뭐 조금 빈도가 더 늘어났다고나 할까? 결절종은 기본적으로 악성 종양이 아니고 양성 종양, 그냥 혹이란 말이지. 초기에는 사이즈가 작으면 겉으로도 잘 눈에 안 띄고 증상도 별로 없거든. 그래서 그런 경우는 굳이 치료를 할 필요가 없지. 결절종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 점점 커지거든. 그러면은 어, 손목 주변에 이제 힘줄 사이로 뚫고 올라오거든. 그러면은 뭐 물건을 든다든지 하면 통증이 생기거든. 그때는 이제 치료를 좀 해야지. 그리고 이제 통증이 없다 하더라도 사이즈가 커서 눈에 좀 거슬리는 경우는 또 치료를 어, 원하는 환자들도 많이 있지. 음, 어떻게 보면 이제 맞는 말이기도 하고 틀린 말인데, 우선 그 전에 이제 그 결절종 치료를 좀 얘기를 해주면, 치료는 크게 얘기하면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 비수술적인 방법이 있고, 둘째는 이제 수술적인 방법이 있거든. 비수술적인 방법이라는 거는 사이즈가 작으면은 통증에 관련된 물리치료를 한다든지 뭐 약을 먹는다든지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결절종이 크게 커지면 주사바늘로 찔러가지고 그 속에 있는 액체를 빼내는 방법이 있거든. 그렇게 되면 사이즈가 좀 줄어들게 돼서 통증도 줄어들게 되는데, 근본적으로 그 결절종 조직을 제거하는 게 아니고 그 내부에 있는 액체만을 빼내는 거기 때문에 다시 그게 커지게 되거든. 그래서 주사기로 뽑는 경우는 거의 백 퍼센트 재발하게 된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수술적인 방법은 거의 완치가 된다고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절개를 해서 제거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내가 주로 하는 내시경을 해서 제거하는 방법이 있어.
결절종을 절개로 제거하는 경우에는 핵이 관절막 너머에 있기 때문에 바깥에서 관절막을 절개해서 찾아 들어가는 경우 핵을 가끔 제거하는데 실패하는 경우가 있거든. 그런 경우는 이제 재발이 될 수밖에 없겠지. 반면에 내시경으로 제거하는 방법은 손목 관절에 내시경을 집어넣어서 먼저 결절종의 핵을 찾아서 제거를 한 후에 바깥에 있는 조직을 터트려서 관절 안으로 쭉쭉쭉쭉 빼내서 제거하는 방법이거든. 그러니까 아무래도 관절에 있는 그 결절종의 핵을 거의 확실하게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절개식에 비해서 재발률이 확실히 더 낮다고 얘기할 수가 있지. 방금 얘기했던 재발률이 절개식과 비교했을 때 좀 더 낮다는 점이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는 수술하고 나서 통증이 절개식에 비해서 내시경식이 훨씬 적거든. 왜냐면 절개식의 경우에는 일단 상처 자체가 크기 때문에 아픈 것도 있고, 관절막을 절개하면서 그 부분에 다시 딱딱한 상처가 생기면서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꽤 있거든. 하지만 내시경식인 경우에는 어, 관절 내부에서 그 결절종 핵이 위치한 부분만 아주 국소적으로만 관절막에 미세한 절개를 하기 때문에 절개함으로써 생기는 통증이 훨씬 적게 되는 거죠. 많은 환자들이 사실 우리 병원에 오는 이유가 이제 내시경을 수술을 하려고 오는데, 그분들의 관심사는 수술 상처가 적다는 거지만, 수술하는 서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수술 상처보다는 통증이나 관절에 대한 그런 후유증의 부담감이 적다는 장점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해, 나는. 네, 여러분, 손목 결절종은 양성 종양이기 때문에 반드시 수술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결절종으로 인한 통증과 미용적인 문제 때문에 수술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수부에 대한 정확한 해부학적인 지식과 수술적인 경험이 풍부한 전문의를 찾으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